이 책은 제발 살아있을 때 읽어주세요. 심장에 관상동맥이라고 불리는 곳이 막히는 죽상동맥경화라고 하죠. 이걸 보면 어, 돌아가신 분한테도 담배 냄새가 날 때가 있었어요. 정말 애연가였던 거죠. 사실은 담배 피는 분들한테는 은은하게 채, 체향이 나요. 뭐 살아있든 돌아가셨던데 정말 오랫동안 피셔갖고 약간 그런 게 나는데, 심장동맥, 즉 관상동맥을 봤을 때 막혔을 때의 느낌, 또 간, 노랗게 지방이 끼다 못해 딱딱해진 간을 봤을 때, 황달의 얼굴을 봤을 때 연민의 정이 느낄까요? 누군가가 살아있을 때 말을 좀 해드렸으면 어떻을까? 이번 제 책은 제 오랫동안 부검으로 어이없게 죽지 않고 좀 더 이 지구에서 재밌게 살다 가는 법, 그걸 법의학자가 여러 지난 삼천 명이 넘고 또 수많은 감정을 통해서 느낀 바를 적은 책, 이렇게 봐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.